역대상 21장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인구조사 이 사건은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으로 인해서 이제 결론이 맞춰지게 됩니다. 굉장히 까다롭고 또 난해한 부분이 있는 본문입니다. 저는 이 특별히 다윗의 인구조사 중에서 역대상에서 이 인구조사, 이 다윗의 군사죠, 정확히 말하면 이 군사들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같이 좀 나눠보려 합니다. 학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역대상을, 이 역대기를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합니다. 첫 번째는 1장부터 9장까지 이제 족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담부터 포로 귀환한 백성들의 리스트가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통일 왕국입니다. 그래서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그 후로부터는 나머지는 이제 분열 왕국, 남유다를 중심으로 한 분열 왕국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인구조사를 보기 위해서 역대상 10장부터 좀 보려고 합니다. 성경책을 좀 펴주시면 역대상 10장입니다. 포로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리스트를 9장까지 기록하고 이제 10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오자마자 등장하자마자 사울왕의 비참한 죽음을 겪게 됩니다. 10장 4절에 보니까요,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통해서 사울이 죽게 되자 자신의 무기든 자에게 요청합니다. 내가 할례받지 못한 저들에게 죽임을 당해서 욕보이기 싫다. 네가 나를 죽여달라라고 얘기하니까 이 무기든 자가 심히 두려워해서 그렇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4절 하반절에 보니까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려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결한 거죠. 적들에게 포로로 잡혀서 치욕을 당할까 두려워서 자기 스스로 자결하게 됩니다. 그 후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블레셋 군사들이 이 죽임당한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갑옷도 벗기고 무기도 빼앗고 이럴 거 아니에요? 9절에 보니까 사울왕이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블레셋 땅 사방에 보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죽음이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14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었더라. 그러니까 역대상에서 이 사울왕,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왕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하게 기록했는데 그의 비참함만 기록했어요. 그리고 나서 포커스가 지금 다윗에게 맞춰집니다. 여호와께서 이제 다윗을 드디어 왕으로 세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기대했던 순간이에요, 그렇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 받고, 아, 내가 이제 왕이 되나 보다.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아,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를 쓰시겠다 싶었는데 그 광야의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사울왕이 죽었습니다. 이제 왕이 됐다라고 생각됩니다. 11장 1절에 보니까요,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라고 해서 이 10장과 11장 사이에는 한 7년 6개월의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울왕이 죽고 나서 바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예. 다윗은 남유다의 왕으로 7년 6개월간 헤브론에서 다스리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지금 보니까 온 이스라엘이 모였대요. 12지파가 다 모여서 다윗을 왕으로 추대했다. 우리의 왕이 돼 주십시오라고 지금 추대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2절 하반절에 보니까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분명히 당신이 우리 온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장 9절에 보시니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강성했던 이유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했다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니까요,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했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셨다라는 거예요. 용사들을 붙이셨는데 그 용사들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계속적으로 이 역대기 저자는 다윗이 힘을 얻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용사들 중에 어떠한 사람이 나오냐면요, 11절에 보니까 야소브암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30명의 우두머리다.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다. 1대 300으로 싸우는데 창으로 300명을 쳐 죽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절에 보니까 이 용사 중에 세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의 지역, 그 지역에 있던 우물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옛 추억이 생각났던 것 같아요. 베들레헴 고향이잖아요, 그렇죠? 다윗의 고향에 지금 거기가 블레셋 군영이 지배하고 있어요. 근데 자신의 고향 땅에 있는 그 우물물이 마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잣말로 아, 그 우물물 마시고 싶다 하니까 이 다윗의 용맹한 장수들이 그 블레셋 진영을 뚫고 가서 그 우물에 있는 물을 길러온 사건입니다. 이게 쉽지 않죠, 그렇죠? 단 3명이 가서 블레셋 진영을 뚫고 가서 그 우물을 물을 길러왔다라는 것들 쉽지 않습니다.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는 이렇게 아이스하키와 이렇게 농구 팀이 있었던 고등학교였어요. 그래서 종종 결승에 올라갈 때는 저희도 이제 체육관에 가서 이제 학교 수업 대신에 응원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점심 먹고 이제 반장이 출석 체크를 이제 체육관에 가서 하죠. 그러면 이제 저희 학교에 이제 싸움 좀 잘한다라는 일진들은 역도부 아니면 태권도부에 다 있었어요. 선배들이 싸움 좀 한다는 애들은 다 역도부와 태권도부로 스카우트하죠. 이 친구들은 반장한테 얘기해요. 반장 알지? 그러면 그날 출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힘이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가서 이제 응원을 하게 되죠. 이날 결승전에 저희가 만났던 팀은 대경상고였어요. 예. 압도적인 점수차로 저희가 이기고 있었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았겠죠. 근데 이 대경상고 응원이 대경상고 대 이걸 외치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때 가만히 있다가 대경복 이것만 외쳤어요. 제가 이제 경복고등학교라는 데를 나왔는데, 그러니까 얘네가 응원의 김이 빠지는 거예요. 대경! 우리는 복만 외치면 되니까요. 점수가 그날 결승전이었는데 한 40점 차로 이겼던 것 같아요. 막 우리는 신나서 이제 지하철 차로 내려오는데요. 이 대경상고에 싸움 좀 한다라는 세 명이서 지하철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물밀듯이 몇백 명이 내려가고 있었죠. 근데 이 친구들이 주먹을 휘두르면서 저희를 뚫고 나오는데요. 우리가 몇백 명에 3명 누를 수 있잖아요. 몇백 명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굉장히 유명한 일화예요. 예. 이 세 명이 몇백 명을 치고 가는데 어느 누구도 이 친구들이랑 싸우고 싶지 않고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몇백 명이 막 도망가는데 아비규환이었어요. 이 지하철 안이. 얘네들은 저희 교복 입은 애들을 막 펠라고 막 돌아다니고 있고, 저희들은 막 몇십 명씩 우르르 막 도망다니고 막 화장실에 숨어 있고, 학교 가서 이제 난리가 났죠. 예, 역도반과 태권도반이 다음부터 우리가 가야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그런 일이 실제로 있었어요. 여기 세 명의 용사들이 이 블레셋 진영을 지금 뚫고 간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쪽수가 중요하지 않죠. 그리고 나서요, 저 20절에 보니까 요압의 아우 아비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였다. 22절에 보니까요, 브냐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사자 한 마리를 죽였대요. 사자 한 마리를 죽였다. 그리고 이 사람은 또 애굽 사람을 블레셋 사람을 죽였는데, 아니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키가 5규빗이다. 예, 3m 한 20 정도 된다. 아니 2m 30 정도 된다. 그러니까 최홍만보다 큰 사람이에요. 근데 막대기 하나 들고 나가서 싸우는데 이 애굽 사람은 창을 들고 나왔다. 근데 막대기로 때려서 창을 빼앗은 다음에 이 창으로 다시 이 사람을 죽였다. 그러니까 가지고 논 거예요. 예, 가지고 논 거예요. 이런 용사의 이름이요, 이런 용사의 이름이 47절까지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이 너무너무 다윗에게 있어서는 아주 소중한 조력자이고 동역자입니다. 얼마나 든든할까요? 12장 보시면요, 아직 안 끝났어요. 12장 보시니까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아직 여전히 사울왕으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분 자체가 망명자였습니다. 굉장히 불안하고 이렇게 위태했던 신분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다윗에게 붙습니다. 어느 지파가 붙냐면 베냐민 지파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실은 붙을 수 없는 지파예요. 왜냐하면 사울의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베냐민 지파가 지금 붙어요. 근데 이들은 어떤 자였냐면요, 2절에 보니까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손이 자유로운 사람이다. 전쟁에 있어서 오른손잡이가 있을 수 있고 왼손잡이가 있을 수 있는데 양손이 자유롭다. 어떤 의미예요? 요즘 우리가 손흥민 보면서 느끼잖아요. 양발이 자유로워야지 어디로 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적에게는 수비수에게는 굉장히 위협적인 존재가 양발이 자유로운 축구 선수잖아요. 근데 오늘 이 베냐민 지파는 전쟁에 능한 양손이 자유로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도 사울의 동족이다. 근데 다윗이 잘 나갈 때 찾아온 것이 아니고 다윗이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 비참한 가운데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베냐민 지파를 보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8절에 보니까 갓 사람 중에 광야에 있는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온 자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갓지파는요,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강 건너 불구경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나랑 상관없지. 요단강 이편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상관없을 수 없는데 굳이 강을 건너서 지금 그 광야에 있는 그 요새에 숨어있는 다윗에게 찾아간 이 갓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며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과 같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다윗에게 몰려들고 있어요. 언제요? 시글락 굴에 숨어 있을 때. 잘 나갈 때는요, 찾아옵니다. 그렇죠? 근데 다윗이 지금 굉장히 곤경 가운데 처해 있는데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16절에 보니까요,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그래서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장 17절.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평화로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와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대적이 사울왕이겠죠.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리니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하나님이 책망하기를 원하노라. 막 수많은 사람들이 자꾸 몰려드니까 이 사람들이 내 편인지 아니면 사울의 편인지 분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사이에 감찰하고 책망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성도들이 막 밀려올 때 어떻게 이 사람들이 정말 훈련된 사람인지 아니면 신천지에서 왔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니면 제자 훈련을 통해서 내가 너가 신천지인지 아닌지 분간을 하겠다, 네가 정말 성도인지 아니면 교회를 파괴하러 온 사람인지 내가 분간을 하겠다, 어떠한 양육을 통해서 진장의 심방을 통해서 내가 이 수많은 사람들, 오늘 새신자들을 분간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얘는 다윗은 아직 시스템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몰려오는데 이걸 감당할 만한 시스템이 되어 있지 않은데 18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네가 내 편인지 내 편인지 내가 분간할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제발 우리 사이를 좀 이렇게 확인해 주십시오라고 구하니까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지금 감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아마새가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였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누가 하시는 사람을 모아주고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거 지금 누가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고 성령님께서 이 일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지금 여호와의 군대를, 하나님의 군대, 이 비루한 상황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누추하고 또 지금 숨어 다니기에 급급한 이 사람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있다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 그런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저희가 21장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용맹한 하나님의 군사들, 하나님께 붙들린 하나님의 군사들이 붙고 나서 평안의 때가 찾아왔습니다. 평안의 때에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21장에 보니까 사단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음 가운데 충동이 있어요. 이 인구조사라는 것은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세금 때문에 하게 되고, 두 번째는 군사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 이유가 아니어도 인구조사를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요압이 인구조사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칼을 뺄 만한 자가 몇만 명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인구조사의 의미는 뭐예요? 군대를 파악하기 위한 인구조사라는 거예요.
인구조사를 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요압이 이르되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라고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요압이라는 사람은요, 그렇게 영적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을 깨어서 죽이게 됩니다. 요압은요, 다윗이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이라고 이렇게 편지에 인을 찍어줬을 때 거기에 동조했어요. 왕이시여 그건 아니죠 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 일에 동조했던 사람이고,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 다윗이 얘기하죠. 내 아들을 제발 죽이지 말아줘. 그런데 콧방구 끼고 가서 이 압살롬을 칼을 찔려서 창을 꿰어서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이렇게 센스가, 영적인 센서가 약간 고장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다윗이여 이건 아니죠 라고 분명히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명백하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압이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압이 지금까지 다윗과 함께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자기를 도왔다라는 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여호와께서 함께하시면 숫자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하여 내 주께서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4절에 보니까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그래서 이제 요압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칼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고 유다에서 칼 뺄 만한 자가 47만 명입니다. 예, 어마어마한 숫자죠. 157만 명 정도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이제 그 다음 사건들이 이제 내일 본문에 좀 나오게 되는데요. 레위 사람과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제가 묵상하면서 제가 느낀 것들을 좀 이야기하면요. 역대상 12장 23절입니다. 역대상 12장 23절입니다. 22절 보니까 이렇게 표현됐어요. 22절부터 볼게요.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 돌아와 돕고자 하매. 이때는 어떤 때예요? 비루한 때. 그렇죠? 인생이 굉장히 어려울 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 돌아와서 돕고자 하는데 큰 군대를 이루어 어떻게 됐대요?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하나님의 군대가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군대가 어떤 군대였냐면요, 쭉 나와 있습니다.
24절을 보니까 유다 자손 중, 유다 자손이 먼저 등장하죠. 그렇죠? 12지파 중에서 네 번째 지파에 해당합니다. 유다 자손 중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에 준비한 자가 얼마였고, 시므온 둘째입니다. 싸움을 잘하는 큰 용사가. 그리고 저희가 봤던 그 본문에서 봤던 인구조사를 하지 않은 레위 지파가 등장하죠. 레위 자손 중에서는 수식어가 없어요. 뭐 칼을 드는 사람 없어요. 왜? 레위 자손은 칼을 들고 싸우는 종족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의무병 같아요. 의무병. 군종 같은. 그러니까 전투력에 측정되지 않는 무형 전투력이겠죠. 레위 자손의 계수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29절 보니까 요압은 베냐민 지파를 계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베냐민 지파가 기수됐는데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러겠죠. 그렇죠? 소는 안으로 굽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다. 그 중에서 나온 3,000명은 그나마 용사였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 중에 군사력이 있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냥 나온 자라고만 표현하고 있어요. 어떤 군사적인 기능에 대해서, 용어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자손에서는 큰 용사 쭉 나오고 있는데 32절 보니까 잇사갈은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그러니까 상황 파악을 잘할 수 있는 우두머리 200명이니 이들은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다. 리더십이 있다. 그리고 33절에 스불론은 뭐라고 표현했어요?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나가서 싸움 잘하는 자가 5만 명이다. 쭉 나오고 있습니다. 싸움 잘하는 자가 있고 12지파가 어느 지파 빠짐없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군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다윗이 비로할 때 하나님의 영이 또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다윗을 임금 삼았던 자연스러웠던 현상이었습니다. 요압이 했던 인구조사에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157만 명. 예, 또 사무엘에는 또 인구가 좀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요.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는 숫자의 싸움이 아닙니다. 예, 칼을 빼든 자가 100 몇십만 명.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숫자로 보지 않으세요. 저 같은 사람이 100명, 1000명 있어도요, 이성근 목사님 한 명 못 당해요. 족구에서. 예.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필드에 100명 있다고 해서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숫자와 규모의 싸움이 아닙니다. 칼을 빼들 수 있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싸움에는 예외가 없고 적다고 빼지 않습니다. 베냐민 자손? 걔네 별로 인구 안 되잖아. 여기 보니까 다른 데는 다 몇만 명씩 되는데 얘네는 3,000명밖에 안 돼. 레위지파? 얘네는 칼도 들지 않잖아. 하나님의 전쟁. 그러니까 그 요압의 그 프레임에는 적으면 빼야 되고 칼을 들지 않으면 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에 온전한 인구, 저기 하나님의 군대를 여기서 조사하고 있잖아요. 레위지파도 넣고 그리고 베냐민도 다 넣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38절에 이렇게 끝나요. 이 모든 군사가 12지파 예외 없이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자발적으로, 또 기쁨으로. 그전에는 요압은 억지로 재촉해서 그래서 막 조사를 하니까 조사했던 인구조사고, 지금 오늘 이것은요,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나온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귀한 동역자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우리 또 선교를 떠나고 또 우리 감당해야 될 우리 선교지가 있습니다. 일상 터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싸움은 숫자의 싸움이 아니고 우리의 싸움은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모이는 기쁨으로 나아가는 귀한 우리 믿음의 백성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또